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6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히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냐와 오벧에돔과 여히엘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제금을 힘있게 치고 제사장 브나냐와 야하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부니라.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여호와를 찾는 즐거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여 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이 하나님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연약한 종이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종의 모습은 십자가 은혜로 감추시고 오직 성령께서 역사하사 하나님의 말씀만 대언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즘 불황이 계속되면서 다시 로또 열풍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1분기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로또 판매액이 1조 원이 넘었답니다. 이건 말이죠, 2004년도에 복권 단가를 2,000원에서 1,000원으로 낮춘 다음에 최고치를 경신한 것입니다. 작년 1년 동안 로또 판매 총액이 3조 5천억 원이었답니다. 그런데 1분기만 1조가 넘었으니까 이제 4분기까지 1년 다 합하면 4조가 넘을 것으로 그렇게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그런데 누가 그래요? 사실 로또는 성경에도 나온다고요. 창세기 12장 4절을 보면요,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 땅을 떠났을 때 롯도 아브라함을 따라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또란 말이 나왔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사실 롯이 아브라함을 따라감으로 횡재를 만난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로또라고 하는 말은요, 이태리어입니다. 행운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그러한 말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인생 역전을 꿈꾸며 로또를 삽니다. 우리나라에서 매주 약 800만 명 정도가 로또 복권을 산다는 겁니다. 로또 1등에 당첨될 확률보다 길 가다가 벼락 맞을 확률이 배나 더 높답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로또를 삽니다. 로또를 매주 사는 사람들에게 왜 사냐고 물어보면요, 그게 한 주를 사는 재미랍니다. 토요일 날 그 토요일이 되기를 기다리면서 혹시라도 될까봐 그걸 기다리면서 한 주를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기쁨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간절히 찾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역대상 16장에 나오는 주인공은 다윗인데, 이 다윗이 세상을 살아가는 기쁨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간절히 찾았던 것은 왕위도 아니고 보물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얼굴이었습니다. 사실 다윗은 왕이 되려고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세우셨고요, 상황이 그를 왕이 되게 한 겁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음에 다윗에게 한 가지 소원이 있었습니다. 다름 아니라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모시고 온 다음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역대상 16장 1절 이하 말씀을 보면요, 법궤를 먼저 예루살렘 장막 안에 모셔드린 다음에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찬양대를 조직했습니다. 다윗은 먼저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을 대장으로 임명하고요, 그리고 또 수금을 타고 비파를 타는 사람 9사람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두 제사장이 법궤 앞에서 나팔을 불게 했습니다. 그 대장인 아삽은 친히 제금, 지금으로 말하면 심벌즈 같은 거죠. 그것을 힘있게 쳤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역대상 23장 5절을 보면요, 찬양대원 숫자가 4,000명이었다는 겁니다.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지금 한 50명 정도 섰나요? 그래도 얼마나 웅장하고 잘하는지 박수를 한번 해주세요.
그런데요, 한 400명의 찬양대가 찬양을 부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가 한 400명이 부르는 찬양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쪽에서도 아멘이 잘 안 나오는데? 그런데 말이죠, 4,000명이 찬양을 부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4,000명이 함께 일제히 찬양하는 그 찬양 소리를 듣는다면 아마 모르긴 해도 전율이 일어날 것입니다. 4,000명의 찬양대를 조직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한 다음에 다윗 왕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라는 겁니다. 역대상 16장 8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에게 노래하며 찬양하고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고 말합니다. 항상 여호와의 얼굴을 찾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 것이라고 축복했습니다. 여호와를 구한다고 하는 말은 여호와를 찾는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10절을 표준 새번역은요, 주님을 찾는 마음에 기쁨이 있다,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여호와를 찾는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찾는 것을 말합니다. 다윗은요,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다윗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찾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누리는 그 마음의 즐거움을 누구보다 많이 누렸고요, 잘 아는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래서 그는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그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그렇게 축복한 겁니다. 그런데 왜 여호와를 찾는 사람의 마음이 즐거울까요? 첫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역대상 16장 25절부터 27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도다.
여호와는 위대하시기 때문에 극진히 찬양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만국의 신은 헛것이지만 여호와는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존귀와 위엄이 그 앞에 있고요, 능력과 즐거움이 그의 처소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존귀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는 즐거움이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 무엇인가를 찾을 때는요, 기대와 소망이 있고 그리고 기쁨이 있습니다. 예전에 단체 소풍을 가면 빼놓지 않고 했던 순서가 있었는데요, 바로 보물찾기입니다. 교회에서도 야외 예배를 가면 꼭 보물찾기를 했습니다. 보물찾기 시간이 되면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들떠가지고 열심히 보물을 찾습니다. 그 뭐 번호나 아니면 글씨 같은 거 써가지고 접어가지고 뭐 나무가지나 아니면 나무 뿌리, 바위 틈 이런 데 숨겨놓은 그 보물을 찾아서 헤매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 보물 하나 찾아보세요. 그럼 온 세상 얻은 것처럼 기뻐합니다. 뭐 그래봤자 치약 한 통 주든지 비누 하나 주든지, 그런데 그렇게 좋아하는 겁니다. 무언가를 찾는 것은 기쁜 일입니다. 더욱이 더욱이 말이죠, 누군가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찾아갈 때 그 마음에는 설렘과 기쁨이 가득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찾는 사람 마음에 즐거움이 넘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 마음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이, 즐거움이 넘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 안에 그런 즐거움이 없다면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헛된 것을 찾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을 찾아 헤매고 세상 명예를 찾아 헤매고 세상 쾌락을 찾아 헤매기 때문에 그런 즐거움을 모르는 겁니다. 그런 것들 찾아보세요. 잠시는 즐거워요. 그러나 곧 더욱더 큰 공허만 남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찾는 사람의 마음에는 세상이 주지 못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넘쳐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이시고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헛된 것을 찾지 말고 하나님을 찾는 즐거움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를 만나 주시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15장 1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유대 백성들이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더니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만나 주신다는 것입니다. 헛된 우상은 아무리 찾아도 만날 수 없습니다. 우상은 사람 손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눈으로 볼 수는 있지만은요, 우상은 죽은 것이기 때문에 인격적으로 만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이시라 우리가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사람을 만나주신다고 하는 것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사람도요, 지위가 높은 사람일수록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뭐 딴 나라의 대통령을 아무나 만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아무리 만나고 싶어도요, 보통 사람은, 일반 사람들은 대통령 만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쩌다가 대통령 만나가지고 한번 악수했다고 손에다가 붕대 감았다잖아요. 한국 대통령을 만나려면 청와대 가야 되고요, 미국 대통령 만나려면 워싱턴의 백악관에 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는 특별한 장소에 갈 필요 없고요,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기만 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면서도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4장 29절 말씀 보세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으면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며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찾으면 반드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의 마음이 즐거운 이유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과 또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사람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을 만나 주실 뿐만 아니라 상도 함께 주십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던 다윗을 하나님이 만나 주실 뿐만 아니라 그에게 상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다음에 나오는 역대상 17장을 보면요, 17장 8절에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다윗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기 때문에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름이 세상 모든 이름같이 그 존귀한 자들의 이름처럼 존귀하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정말 이 말씀대로 하나님은 다윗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름을 높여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역대 왕 가운데 다윗처럼 위대한 왕이 없었습니다. 다윗처럼 존경받는 왕이 없습니다. 지금도요, 이스라엘 국기를 보면 가운데에 별이 그려져 있잖아요. 그 별이 바로 다윗별입니다. 이스라엘 온 민족이 추앙하는 민족의 영웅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만큼 다윗이 높임을 받고 있는 겁니다. 다윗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요, 언제나 풍성한 상을 받았습니다. 죄인은 죄 사함을 받았고 멸망할 사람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명을 받았고요, 어떤 사람은 재능과 능력을 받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고침을 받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부귀와 영화를 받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음으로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을 만날 뿐만 아니라 이러한 상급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본질적인 목적은요, 하나님 그분을 만나는 것이지, 그분을 배우는 것이지, 그분에게 무엇인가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역대상 16장 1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여호와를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대로요, 항상 하나님 그분을 찾아야지 그분에게서 다른 것을 찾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 그분 만나는 것을 기뻐해야지, 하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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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겠어요. 자식이 말이죠, 오랜만에 부모님을 찾아와서 부모님 뵙는 것, 그것을 기뻐해야지, 집안 이 구석 저 구석 보면서 뭐 가져갈 것 없나? 그리고 뭐 눈에 띄는 거 있으면 주세요, 이것 주세요, 그래 보세요. 이쁜 자식이라도 그 순간 얄미워지는 겁니다.
자식도 부모님 얼굴 뵙는 것만 기뻐해야 되는 것처럼, 그래야 부모님이 좋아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그분 뵙는 것, 그분 만나는 것, 그분 얼굴 뵙는 것, 그것을 기뻐해야 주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말이죠, 시편 37편 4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대로 포도나무 열매나 외양간의 송아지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그분 때문에 기뻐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소원하고 하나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 만나는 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여기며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멀리 떠나 계시거나 가까이 있어도 우리가 찾지 못하도록 숨어 계시지 않습니다. 이사야 55장 6절 말씀 보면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을 CEV 영어 성경을 보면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Turn to the Lord, He can still be found. Call out to God, He is near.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이 말을 한국말로 우리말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여호와를 구하라. 그는 지금도 찾을 수 있다. 하나님을 부르라. 그는 가까이 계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가까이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분을 부르기만 하면 그분은 대답하십니다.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찾으면 우리는 그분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 것이고요, 그분을 찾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이미 말씀드린 대로 역대상 16장 오늘 말씀의 배경은요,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모시고 와서 장막 안에 들인 다음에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4,000명의 찬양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찬양한 다음에, 찬양하면서 그러면서 한 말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여호와를 구하라, 여호와를 찾아라, 이렇게 다윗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여호와를 찾을 수 있고 예배 가운데 여호와를 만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더욱더 힘써 예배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드릴 때는 전심으로 예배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고, 찬양할 때도 전심으로 찬양하고, 설교를 들을 때도 집중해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야, 그래야 예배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예배에 더욱 힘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 드릴 때는 전심으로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즘 가뭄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저수지도 마르고요, 높은 산의 계곡물도 마를 지경이랍니다. 그래서 논밭이 타들어가고 어떤 곳을 보면 짝짝 갈라졌습니다. 어제 잠깐 비가 내렸지만 가뭄이 해소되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가물어도요, 뿌리가 깊은 나무는 마르지 않습니다. 그냥 뿌리가 얕은 식물은 다 타 죽어 버리고 말지만 뿌리가 깊은 나무는요, 아무리 가물어도 잎이 청청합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임재 안에 사는 사람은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평안을 누리며 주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이죠, 예레미야 17장 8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여기서 말하는 그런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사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요, 나무가 시냇가에 뿌리를 내린 것처럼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가물어도 걱정하지 않고 잎이 청청하고 결실이 열매가 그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찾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아감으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늘 푸르고 늘 감사하고 늘 기쁘고 늘 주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느새 6월 말이 됐습니다. 2017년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절반이 훌쩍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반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탄핵되고 새로운 대통령이 당선됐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나라는 어수선합니다.
한반도 주변 정세는 어지럽고요, 나라 경제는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적지 않은 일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느 분 가정에는 좋은 일들이 있었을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난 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어떤 형편에 처했든지 가장 중요한 것은 여호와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것입니다. 나무 뿌리가 물을 향해서 뿌리를 뻗어가는 것처럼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서 찾아가는 것입니다. 나무는 물을 향해서 뿌리를 뻗어갑니다. 그래서 물을 만나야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영혼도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찾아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야 삽니다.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찾고 있습니까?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혹시 누구처럼 로또 대박을 꿈꾸고 있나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부탁이 아닙니다. 명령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라는 명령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예배 드림으로 예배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함으로 하나님을 찾아 만나는 기쁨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즐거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얼굴만 구하기를 원합니다. 가장 위대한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 만나는 사람에게 은혜와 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찾는 즐거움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시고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삶 가운데 기도하며 주님의 임재를 우리가 구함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만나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를 불러주셔서 말씀을 나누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얼굴을 구합니다. 하나님 찾기를 소원합니다. 세상 헛된 것 찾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마음으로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 만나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삶 가운데 기도하면서 주님의 임재를 구하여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